자연치유는 무조건 약물치료를 중단하고 해야 되는 줄 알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. 예, 그런데 예, 자연치유는 어, 물론 약물치료를 중심으로 하지 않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병행할 수 있고요. 예, 당장 중단하는 것은 아닙니다. 저는 어, 약을 버리고 몸을 바꾸라는 이제 책을 내면서 네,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예, 생각들을 하시는데, 어, 저는 고혈압 당뇨 환자도 바로 약을 중단시키진 않습니다. 목표는 석 달 내로 약을 중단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몸의 항상성이 깨져 있는 상태에서 혈압 혈당이 예, 정상적이지 못한데, 또 이거 약을 당, 바로 중단해서는 또 혈압 혈당이 올라가서 또 오히려 더 또 악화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자연 치유를 통해서 몸의 항상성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 그때는 약을 졸업할 수 있습니다. 약을 먹지 않고도 혈압 혈당이 정상화되기 때문입니다. 예. 항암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. 항암 치료도 이제 저희가 도움이 되는 경우는 같이 병행하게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것이 내성이 생겼을 때, 예, 어, 또, 예, 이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먹기가 곤란할 때, 이럴 때는 중단을 시킵니다. 예. 그때는 자연치유에 전념을 하게 하는 거죠. 예. 그래서, 어, 이런 것들은 다 case by case입니다. 예. 그래서, 어, 약물을 뭐 병행하는 경우, 또 약을 중단하고 하는 경우, 예, 또 약을 언제 중단할지 여부도, 예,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예, 그래서 이것은, 어, 경험이 많은, 예, 자연치유나 통합의학의 전문가의 판단이 필요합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뭐 당장 또 약을 중단시키는 경우들이 치유센터나 뭐 요양원 이런 데에서 나름 이렇게 치유를 하시는 분들이 약을 중단시켜서, 예, 악화되는 사례들이 가끔 보거든요. 예. 그 심장병이 있는데 심장약을 중단시켜서, 예, 심장병이 오히려 더 악화되어서, 예, 오시는, 예, 분들이 있고요. 예. 또 이제 당뇨 환자에게 또 뭐 단식을 시켜서 더 악화되어서, 예, 저혈당이 되어서 악화되어서 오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. 네. 그래서 이제, 예, 무조건 약을 끊게 하는, 어, 것은 아니라는 거죠. 예. 그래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또 정확한, 뭐 이제 객관적인 검사하에, 예, 그런 판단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